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, 드디어 단통법이 폐지됩니다. 휴대폰 시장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, 소비자에게 돌아오는 혜택과 반드시 조심해야 할 위험 여섯 가지까지 핵심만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. 단통법 폐지, 무엇이 달라지나? 단통법은 이천십사 년 도입되어 휴대폰 보조금 지급 한도와 지원금 공개, 가입 유형별 차별 금지 등을 규정해왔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부터 모든 보조금 상한제와 지원 조건 제한, 차별금지 규정이 사라집니다. 이제 통신사와 유통점은 보조금을 자유롭게 책정할 수 있어 공짜폰이나 마이너스폰 같은 극단적인 할인도 가능해집니다. 치열한 경쟁, 소비자 혜택은 통신사가 고객 유치를 위해 더 많은 지원금을 내세우면 프리미엄 스마트폰을 비롯해 대부분 기종의 실구매가가 이전보다 크게 낮아질 수 있습니다. 매장별, 시기별 프로모션과 신제품 할인, 이벤트가 많아지고 내게 맞는 조건 선택폭이 넓어집니다. 품질 및 서비스 경쟁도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소비자가 조심해야 할 위험은? 하지만 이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같은 모델이라도 구매 시기와 장소, 가입 유형에 따라 실구매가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어 정보가 부족한 소비자는 오히려 더 비싸게 휴대폰을 사거나 필요하지 않은 고가 요금제, 부가 서비스에 가입할 위험이 높아졌습니다. 보조금 차별 방지 한도가 없으니 매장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지 않으면 호갱이 되는 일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. 사기성 휴대폰 성지 매장이나 정보가 불투명한 온라인 거래도 다시 기승을 부릴 수 있습니다. 단통법 폐지 이후 특히 조심해야 할 위험 사례 여섯 가지. 첫 번째, 정보 비대칭에 따른 큰 손해. 같은 시기 어떤 사람은 마이너스폰 마이너스 사십칠만 원 등에 어떤 사람은 백만 원 넘게 구입하는 등 정보 격차가 커집니다. 아이티 지식이 부족한 고령자 등 취약계층은 수십만 원대 실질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복잡한 위약금 요금제 조건. 유통점이 더 많은 보조금 대신 고가 요금제나 장기 약정, 불필요한 부가 서비스 가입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 해지 시에는 예고 없는 위약금이 청구될 위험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불완전 판매 및 과장 설명. 지원금, 조건 정보를 명확히 밝히지 않거나 최저가를 강조하며 소비자에게 불리한 계약을 유도하는 경우가 늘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가입 유형별 불공정 차별. 번호 이동, 기기 변경, 신규 가입 등에 따라 지원금이 크게 달라져 기존 통신사 이용자는 상대적으로 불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고가 요금제 강제 또는 권유. 고액 요금제에 가입하면 지원금이 많아진다고 유도, 실제론 매달 부담이 커지고 해지 시 추가 요금이 발생합니다. 여섯 번째, 페이백 현금 환급 유혹과 미지급 문제. 대리점이 현금 지급 페이백을 조건으로 내세우지만 약속한 환급을 받지 못하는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예전 사례로 실구매가를 묻지 않고 개통해 정가 가까운 가격을 지불하거나 해지 시 거액의 위약금이 발생한 피해가 여러 차례 발생한 사례가 있었습니다. 계약서의 지원금, 요금제, 부가서비스, 위약금이 누락된 깜깜이 계약도 많아질 수 있으니 계약 내용을 반드시 꼼꼼히 확인하고 의심될 땐 주저 말고 명확히 질문해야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. 단통법 폐지는 크게 늘어난 보조금 혜택과 함께 조금만 방심해도 쉽게 손해보는 정보의 시대를 예고합니다. 휴대폰 구입 전에 반드시 조건을 비교하고 계약 전 지원금, 요금제, 위약금, 부가서비스 가입 여부 등 세부 내용을 꼼꼼하게 확인하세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알고 사면 혜택, 모르고 사면 위험. 안전한 소비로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 더 많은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